내 인생의 정답을 찾지 못해서 막막하신가요? 그래서 늘 선택 앞에서 불안하신가요? 이 책 인생의 문장들은 정답 대신 어떤 상황에서도 절대 실패하지 않는 최고의 해답을 찾는 법을 알려줍니다. 이 책을 쓴 저자 궁금하시죠? 놀라지 마세요. 50년간 1만 권의 책을 읽었다고 합니다. 모두가 은퇴를 꿈꿀 60세 회사를 창업했습니다. 그리고 성공시켰습니다. 그리고 70세에 대학 총장이 된 사람입니다. 말 그대로 살아있는 지혜 그 자체죠. 평생 도전을 멈추지 않는 이 괴물 같은 현자가 수많은 실패와 성공 속에서 찾아낸 인생의 비밀, 과연 그것은 뭘까요? 그의 인생을 바꾼 단 하나의 생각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타는 것. 즉, 내 작은 머리로 끙끙 앓지 않고 역사상 가장 똑똑했던 천재들의 검증된 지혜를 빌리는 겁니다. 내 경험의 한계를 뛰어넘는 거죠. 예를 들어 단테가 모든 희망을 버려라 라고 했을 때 그건 절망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세상에 대한 헛된 환상과 기대를 버려야만 비로소 진짜 현실을 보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어때요? 공감이 되시나요? 여러분들이 내일 어떡하지? 이렇게 밤새 하는 걱정. 사실 그 답답함의 해결책은 몇백 년 전 마크 트웨인이 이미 다 알려줬습니다. 이 책은 당신의 쓸데없는 고민을 단번에 끝내줄 처방전을 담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이 책에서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내용을 보기 쉽게 정리한 핵심 요약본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받고 싶은 분은 아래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이 책은요, 단순한 명언집이 아닙니다. 골치 아픈 인간관계의 문제, 풀리지 않는 업무, 돈 문제, 성장의 벽까지 인생의 모든 순간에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니체, 마키아벨리의 실전 생존 전략집입니다. 특히 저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의 기준을 옳고 그름이 아니라 재미있는가, 이걸로 바꾸라고 했습니다. 남들이 정한 정답이 아닌 내 심장이 뛰는 일을 선택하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저자가 60세에 창업을 성공시킨 그의 성공 치트키였습니다. 옳고 그름은 타인의 시선과 사회가 만든 정답이지만 재미는 오직 내 안에서 울리는 심장의 소리이기 때문입니다. 실패에도 후회가 없고 그 과정 자체가 보상이 되는 유일한 길이죠. 이렇게 내 머리를 쾅 하고 때리는 지혜, 앞으로도 계속 받고 싶다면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인생을 바꿀 다음 책 제가 책임지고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수많은 선택지 앞에서 우리가 길을 잃을 때마다 이 책은 당신만의 인생 내비게이션이 되어줄 겁니다. 더 이상 혼자 모든 짐을 짊어지고 헤매지 않으셔도 됩니다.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면 더 멀리 볼 수 있죠. 이 한 문장이 당신의 시야를 넓히고 당신의 10년 뒤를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1만 권의 책에서 뽑아낸 지혜의 정수, 지금 바로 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여러분을 지탱해준 나만의 인생 문장이 있다면요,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서로에게 거인의 어깨가 되어주자고요.